어, 이 입구부터 남다르네.
쿠키야 접시야.
<laughs> 뚝골공원이랍니다.
수작 부리지 마.
네, 안녕하세요. bighyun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군대에서 만난 친구 호연이라는 친구를 이제 만나러 갔는데요. 아, 카메라를 되게 오랜만에 켜서 그런지 너무 부끄럽네요. 오늘은 호연이랑 같이 종로 쪽을 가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종로에 가려고 지하철을 탔는데, 아, 왔는데, 아, 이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진짜 부끄러워요. 특히 한국에서는 약간 촬영하는 게, 촬영을 좀 더 주변 사람들이 신경을 많이 쓰니까 좀 더 긴장되는 것 같은데, 일단 지하철에 와서 지하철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군자? 군자에서 갈아타러 왔는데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아요. 오늘 확실히 주말이라서 그런지 이동인구가 되게 많네요. 일단 한 이십 분 정도 더 가면은 이제 종로 삼가에 도착합니다. 저는 이렇게 여기 탈 수 있는 데가 양쪽에 바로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어. 왜냐면은 잘못 들어와도 얼마든지 이제 갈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지금 종로 삼가에 도착을 했는데 호연이가 그 뭐냐 오 호선 말고 일 호선 종로 삼가로 오라 해서 지금 거기로 한 십 분 정도 걸어갈 것 같습니다. 뭐 오는데 무슨 버스 타고 오는데 집회 때문에 차가 안 간다고 내려서 걸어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어디 갈지 그리고 뭐 할지 전부 만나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회가 되면은 제가 그동안 뭐 했는지 잠깐 짧은 브리핑을 드리도록 할게요. 날씨 좋다 오늘. 일단 호연이 만나러. 그리고 여기 종로가 막 밤이 되면은 이쪽 거리가 전부 다 막 포장마차 같은 걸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리고 여기 이제 좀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막 맛집도 있고 그렇고 그런 데인 것 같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게 그 뭐냐 휴대폰이 사-, 업데이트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영상 찍을 때 노래가 재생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영상에는 안 들리지만 제가 노래를 들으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또 노이즈 cancelling까지 키니까 약간 좀 덜 부끄러운 것 같습니다. 저기 건너편에 호연이 왔다 해가지고 호연이 만날게요, 바로. 자, 일단 이렇게 호연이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호하다 채널 주인장 이효연입니다. 아니, 이 말을 좀 했었어야 되는데. 아니, 왜 육십 프레임을 안 찍어?
육십 프레임 어떻게 찍어?
아, 지금 이거 완전 프레임 완전 끊기잖아. 뭔 느낌인지 알지?
아, 이게 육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이란데 혹시 뭐 차이를 느끼시면?
일단 뭐 좀 더 얼굴이 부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우리 일단 익선동 쪽으로 가서 주변에 카페 좀 둘러보고 이렇게 돌아보도록 할게요.
네. 뿅!
<laughs> 일단 지금 청수당, 청수담?
청수당.
청수당 베이커리로 이제 첫 번째 목적지를 정해서 저희 오늘 목적의 콘텐츠가 약간 무슨 느낌이죠? 약간
저희가 이제 오늘 모임 목적은 에스엔에스 진출, 해외 시장 공략.
음. <laughs>
그래서 외국인들 상대로 숏폼을 좀 제작해 볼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이제 좀 바로 해보려고 왔습니다. 일단 들어볼게요. 아, 이, 입구부터 남다르네. 여기가 카페가 좋은 게 이렇게 야외석도 있고 이렇게 좌식도 있고 안에 이렇게 테이블도 있거든요. 근데 안에가 좀 더워서 오늘 날씨도 좋은데 밖에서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어.
아니야, 붙여놓은 거야?
근데 맥세이프 없어도 붙긴 하는데 아, 이거 다 쳐, 다 붙어.
이거 지금 뒤에 자석인 거야, 그러면?
어.
오, 단단한데? 뭐야, 찍고 있었구나. <laughs> 구도 다 망쳤네.
어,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주문 나오기까지가 좀 걸려요, 시간이. 와, 이렇게. 자, 이렇게 음식이 나왔는데 이게 말차입니다, 말차. 약간 숲을 표현한 것 같은데 맛있어 보입니다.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음식 나와가지고 디저트 커피랑 이제 릴스 만들 거 만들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호연이가 촬영 중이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잡숴봅시다.
음.
음.
접시가 아니야?
아니 이거 케이크가 이게 소리가
쿠키야, 접시야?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네. 뭐지? 접시인가 이거? 아, 접시네.
접시야?
아, 이, 여기만 먹는 건가 뭐 이렇게. 음.
맛있어? <laughs>
애매하지?
어, 아니, 겁나 뭔가 시원할 줄 알았는데.
어. 티라미수도 아닌데
응.
뭔가 아이덴티티가 없는데? <laughs> 그냥 뭐?
아, 여러분, 이 케이크의, 이 케이크의 가격이 만 오천 원입니다.
어, 마셔볼래.
먹어봐, 먹어봐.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어? 이게 훨씬 맛있는데?
아니, 이게, 이, 이, 이게 훨씬 써. 어, 훨씬 써.
그러니까. 그거 바뀐 거 아니야? 아닌가?
이게 약간 이론상 이게 스페셜티 맛이긴 한데. <laughs> 바뀌었어. 어. 약간 좀 조금 산미 있고.
바꿀래?
아예 괜찮아, 먹어.
겁나 웃기네.
거의 에스프레소 맛이야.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도둑처럼 이렇게.
성능 확인하는 거야.
이제 다 먹어서 화장실만 갔다가 또 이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다 나왔습니다. 아, 네, 이제 청수당 나왔는데 너 일로 와야겠다. 근데 거기 카페가 <laughs> 솔직히 맛은 없어요. 맛은 없는 것 같아.
네, 맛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맞아.
그리고 이 가심비라는 것도 사실 존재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먹었던 케이크 가격이 만 오천 원.
음. 근데 맛이 거의 천오백 원짜리였어.
그래도 사실 이 사진 찍기나 인테리어 무드는 굉장히 괜찮다.
음. 맞아. 하... 그래서 약간 커플들끼리 오면은 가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나마 커피는 스페셜티 그거?
어, 스페셜티
그거는 조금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일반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별로였던 것 같아요. 너무 써가지고.
굉장히 씁니다.
예. 그래서 연인끼리는 추천하지만 동성 친구끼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네, 해보셔도 돼요. 네, 카메라로 큐알 찍어주시고 가입 인증 설치 없어서 이용권이 앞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일 등 나라 팔십가에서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네, 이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네, 제가 이용권
<laughs>
우리 핀입니다. 머리 쓰시면 돼요.
아유,
귀엽다.
여기가 그 소금빵 엄청 유명한 데인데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쭉 다 줄인데 제가 먹어봤었거든요.
어떤가요?
맛있긴 한데 저렇게 줄 서서 먹을 것 같이 같은 건 아닌데 좀 약간 유명해져가지고 이제 그 뭐라 약간 핫플 핫플 되면은 줄 길어지는 거 있잖아.
빵이, 응, 응, 그치.
약간 그런 느낌?
군중 심리가 가득하게 작용한 곳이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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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맛있긴 해. 갓 구워져서 맛있긴 한데 음.
응.
그렇습니다. 아까 경품 돌렸는데 삼 등 걸려서 이거랑 이거 오리 하나.
아, 조금 그래도 좀 잘 돌릴만 했는데 아쉽다.
그러니까 여기 종로 거리는 대부분 이렇게 다 골목길로 돼 있어서 이렇게 골목길로 돼 있습니다. 여기 막 카페 있고 식당 있고.
여기 힙한 빗자루까지.
어, 엄청 잘 나와 여기서.
어?
엄청 잘생기게 나와.
잘생긴 거야.
<laughs> 아, 그러네.
<laughs> 힙한 빗자루까지. <laughs>
네, 저희 아까 그 삼 등으로 얻은 상품인데 쓸 데가 없군요, 이게 사실. 그래서 버릴까 고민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희 지금 명동으로 이제 옮길 건데 거기 가서 이제 외국인 인터뷰를 하고 인터뷰 선물로 이거를 주는 거예요.
와? 설마 선물로?
<laughs> 창조경제, 창조경제.
<laughs> 이게 경제의 순환입니다, 여러분.
<laughs> 서로 윈윈이지.
어.
우리는 인터뷰해서 좋고 외국인들은 인터뷰하고 선물 받아서 기분이 좋고.
그치, 좋지. 자, 저희가 인터뷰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좀 이따 바로 명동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호연이가 늦은 게 이런 시위 때문에. 아, 근데 이런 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laughs>
아니, 집회 촬영은 돼.
아, 네네? 어. 저희가 지금 이제 뭐야 명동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명동이 여기서 걸어서 한 이십 분?
이십 분 좀.
이십 분 정도 거리여가지고 걸어갈만 하거든요. 그래서 뭐 명동에서 놀다 을지로로 와도 되고, 아 종로로 와도 되고, 아니면 종로에서 놀다가 명동으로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가는 골목에 막 음식점도 되게 많고 뭐 타로 본 데도 많고 그냥 되게 뭐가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여기는 놀거나 데이트하기 너무 좋습니다.
네. 그, 음.
이곳을 너무 사랑해요.
그리고 여기 종로 삼 가 여기가 그 밤 되면은 그 포장마차 쭉 깔린 데가 여기지.
맞지, 맞지. 어.
아, 여기가 여기가 거기 제가 아까 아, 오전에 말씀드렸던 거기인 것 같습니다. 오전이 아니라 처음에 여기 찍은 거.
삼일문. 이게 무슨 공원이라고?
탑골공원.
아, 삼일문 탑공, 탑골공원이랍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시면은 숨은 바둑고수, 숨은 장기고수 매우 많습니다.
아, 아. 그 왜 한국 릴스 가끔씩 보면은 그 공원 돌 정자 같은 거에 앉아가지고 바둑 두시는 분들.
아, 맞지. 어.
아, 진짜 뭔가 완전 도시도시하다. 도시도시. 서울 사람이지만 서울을 잘 모릅니다. 저게 그 남산타워. 여기는 이제 명동 성당인데 관광객들이 많다고 합니다. 좀 예쁘긴 하네요. 얘가 명동 어디쯤이야? 명동 다 온, 다 온 거지?
이제 다 왔어. 어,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은 바로 명동이 있습니다.
어. 아.
바로 이제 그 수많은 푸드코트들이 저희를 반겨줄 거예요.
아, 거기가 명동이구나.
맞지, 맞지. 어.
아. 한번 명동 즐겨보겠습니다. 스컬. 아, 명동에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막 외국인, 한국인 엄청 많네요, 사람들이. 여기 이제 입구여서 저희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 안에서 촬영을 하려다가 그 허가받지 않은 촬영은 안 된다 해가지고 대충 쓱 보고 나왔거든요. 근데 약간 크게 특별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좀 그 공간이 넓은 올리브영 느낌?
맞습니다.
그리고 막 제품에 영어로 좀 설명 잘 돼 있고, 그리고 직원이 되게 많습니다. 일단 다 가방 들고 서 계셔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명동 딱 관광화돼 있는 올리브영이다.
어, 그치. 엄청 넓으니까.
네. 그럼 또 둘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오, 네, 이렇게 쭉 거리에 이런 노점상 같은 게 되게 많아요. 막 음식도 되게 많고, 네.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니, 저희 또 대한민국이 성형외과가 좀 유명하잖아요, 글로벌하게. 그래서 가다가 막 코 성형하신 거- 것으로 추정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성형을 하러 오는 거죠. 그리고 뭐 탈모 치료는 터키에서 하고.
터키에서 제가 조만간 <laughs> 방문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 쭉 거리를 걸어본 결과 음식은 되게 맛있어 보여요.
진짜 군침이 돕니다.
되게 냄새가 너무 맛있는데 근데 확실히 관광, 외국인들이 오는 관광지다 보니까 가격이 좀 많이 사악해요.
맞습니다.
진짜 막 그때 중국에서 뭐 양꼬치?
그치. 제가 최근에 중국 다녔었는데 거기서 양꼬치 이따만 거 이천 원이었거든요?
그거
네, 한국에서는 구천 원.
어 너무 비싸다.
좀 비싸긴 하죠. 네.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해요. 어.
맞아, 맛있어 보이긴 해.
음.
돈만 많았어도.
<laughs>
<laughs>
여기 막 붕어빵 아까 세 개에 오천 원인가?
주먹밥?
아니 그 붕어빵 붕어빵 네 개에 오천 원.
꼬마김밥? 아, 네 개에 오천 원.
나 때는 천 원에 세 개였는데 그래서 팥, 팥 두 개 슈크림 하나 이렇게 먹었었는데 아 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네요.
<laughs> 맞지, 맞지.
명동 이제 한 줄, 한 줄이 될지 모르겠지만 요약을 하자면은 약간 진짜 약간 이런 길거리 음식이라 해야 되지, 이런 거. 길거리 음식 진짜 많고 쇼핑할 데가 진짜 많아요. 어디 가나 다 쇼핑. 뭐 옷가게, 뭐 캐리어, 뭐 그냥 뭐 보세 다 있고 화장품 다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막 쇼핑하다가 또 출출하면 나와서 먹고, 그래서 배 좀 채우면 다시 쇼핑하고, 그래서 이런 걸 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치.
사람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옷가게도 브랜드가 다양합니다.
음.
아까 보니까 또 약간 좀 비싼 브랜드부터 시작해서 저가형 브랜드까지.
음. 뭔가 외국인들이 꼭 갈 것 같은 K 메카, K-팝, K-드라마, K-푸드, K-gift 모든 게 다 있는 곳에 한번 돌아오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포스터도 있고,
생각보다 사람이 없다.
어, 약간 응원봉 저런 거 다 돈, 돈이잖아.
약간 엄청 바글바글.
비싸잖아.
비싸지.
우와, 응원봉이 거의 팔, 구만 원인데? 와, 저거 십만 원이야. 비티에스 거 십만 원이야.
심지어 매진이야.
와,
비티에스 블랙.
진짜 덕질도 돈이 많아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 유튜브는 덕질하는데 돈 안 듭니다.
와, 이걸 안 해?
<laughs> 비티에스 존. 누가 봐도 저희가 비티에스 존이죠? 여기는 약간 굿즈샵이네요. 약간 굿즈샵.
맞죠.
막 응원봉, 뭐 캐릭 그 뭐냐 아이돌 그려져 있는 케이스 그런 거 많은 것 같아요. 외국인 K, K 문화 좋아하는 사람 외국인들은 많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막 K-팝 초콜릿도 있는데 안에 구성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막 캐릭터 버전도 있고, 이렇게 막 실물 <laughs> 실물 버전도 있고.
초콜릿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어, 정희 정희철? 맞나?
슈퍼주니어, 김희철,
어, 뭐 이렇게 있네. 아, 김희철. 이렇게 에스파도 있고 되게 많네. 어,
에스엠이다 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이제 명동을 진짜 쭉 돌아다녀 봤는데 일단 되게 볼 거는 많습니다. 근데 가격들이 다 사악합니다. 가끔씩 약간 좀 도를 넘는 가격으로 파는 데가 있는데 이게
그래도 관광지라는 곳의 이 특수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명동은 이제 명동에서 벗어나서 이제 어디로 가죠?
저는 이제 맛있는 한 끼 먹으러, 솔직히 명동에서 밥 먹기 좀 그러니까 을지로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어. 네, 그럼 다시 을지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봤듯이 분식집 입구에 있는 분식집인데 어묵 하나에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비쌉니다.
네, 저거 어묵 이천 원 뽕 뽑으려면은 어묵 하나에 그 종이컵 국물 <laughs> 다섯 번 리필해 먹어야겠는데?
국물 <laughs> 다섯 번 리필해 먹어야 돼.
근데 뭐든지 항상 그 여행 갔을 때 입구에 있는 식당은 항상 다 비싸. 그치?
아, 그치 그치.
약간 안까지 어 물가 파악을 못 해가지고 입구 쪽에 있는 데는 항상 비싸.
아직 이 물가 파악을 못해. 어. 그리고 계란빵도 보니까 어느 계란빵 어느 곳은 천오백 원인데 어느 곳은 이천오백 원 그런 곳도 있고.
음 맞아. 그, 그래서 진짜 만약에 명동을 오게 돼서 그렇게 길거리 음식 먹게 된다 그러면 약간 좀 중앙 쪽으로 가서 한번 가격을 쓱 훑어보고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종로 삼 가에 왔고요. 아까 거기는 좀 약간 한옥스러운 지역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약간 번화가 느낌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일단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수작 부리지 마.
와, 진짜 일본 같아. 뭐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족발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족발 먹으러 왔습니다.
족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족발이 여기에 족발집이 세 개 있는데 제일 평점이 높았던 국지 족발로 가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국지 족발 들어왔는데 인테리어 좀 보여드릴게요. 인테리어 다 나오나? 다 나오나? 족발이 나왔습니다.
아, 지금 유튜브요.
<laughs> 어? 맛있게 쌈 싸 먹는 방법. 딱 야무지게 올려서
좋다. 와, 남잔데?
와사비 듬뿍, 무말랭이 하나, 백김치 하나.
홀리 몰리.
아,
스팀.
음. 마이컨이야? 아, 너무 못 사는데?
<laughs> 우. <laughs>
이거 보세요.
여기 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싹싹 먹었습니다. 싹싹.
어, 배부릅니다.
<laughs> 아, 네. 아주 야무지게 족발을 먹었습니다. 여기 되게 국지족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저, 좀 적, 적당하고 그리고 양도 많아가지고 찌개도 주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원래 옆에 그 일본 여기를 가려고 했는데 좀 배, 많이 배불러가지고 여기 말고 이제 역할 가려고 했거든요.
돌고 돌아 역할입니다, 여러분. 돌고 돌아 역할.
근데 각자 역할이 있기 때문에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역할로 가서 생맥주 한 잔 마시러 가겠습니다.
어, 춥다.
역할.
역할로.
지금 역할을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나 역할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진짜 완전 만석이에요, 만석. 자, 일단 맥주랑 진짜 간단한 안주만 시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해서 넘어뜨려야 돼.
이게 뭐였지? 닭꼭지, 닭꼬치 껍질?
안 빼는데?
이제 이 차까지 진짜 배부르게 놀고 이제 헤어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코인 노래방 가서 노래를
이야!
부르고 <laughs> 가려고 합니다.
이야!
원래 항상 보통 이제 끝날 때 한국인들 국룰로 노래방 가는 것 같긴 해, 코너 같은 거.
그치, 그치.
가서 또 노래 야무지게 불러보도록 할게요. 호연이가 노래를 또 잘 부르거든요.
<laughs> 왕년에.
<laughs> 락. 웨이팅이 많아서 바로 포기, 바로 포기. 아, 못 기다려, 못 기다려.
작은 기쁨이 있지. 그래 그때 나는 잘 몰랐었어.
우리 다른 점만 닮았고
외롭지가 않아서 보고 싶던 친구를 만나.
아, 꼴성대야, 꼴성대. 돌아서 그대로 남아있는 나의 맘은
늦어도 이해할게. 누굴 만나니 먼저 묻지 않을게.
나를 더 깊게 더 깊게 Oh, I'm drowning. It's raining all day. Yeah. I can't breathe.
자, 이렇게 오늘 호연이랑 하루 데이트 야무지게 했습니다. 또 다음에 <laughs> 그러네, 비즈니스 비즈니스 재밌게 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호하다랑 같이 놀아보도록 할게요.
데이트라고 하면 곤란하죠. 비즈니스, 비즈니스. <laughs>
그럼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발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laughs>